오늘은 저희가 공지했었던 이야기는 요즘 관심 있는 건축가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어요. 메인 주제로는 저희가 각자 살고 있는 나라의 좀 유명한 건축가, 이 이야기하는 좀 거장급, 아, 이 사람들은 좀 변태다, 잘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한 명씩 선정을 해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했었는데, 그거를 하기 전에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건축 공부를 지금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했는데 관심 있는 건축가 어떻게 선정해요? 먼저 한번 잔디 아빠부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그러면? 음.
음, 아무래도 매체를 통해서 접하는 경우가 많죠. 요새 건축 정보는 뭐 웹상에 널리고 널린 세상이니까.
음.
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출근하면 일 시작하기 전에 그 관심 그 항상 보는 뭐 건축 관련 포털 사이트들을 좀 한번 쭉 훑어본 편인데 뭐 주로 이제 아키데일리나 그리고 요새는 아키러버라고 보통 다른 포털들은 혹시 알아요?
음. 음.
아키러버라고?
어, 전 몰랐어요.
그 다른 포털들은 이제 작품 작품 단위로 작품 위주로 이렇게 하는데 용도 위주가 아니라 이제 작가 위주로 이게
용도 위주로 아, 위주로.
어.
작가의 이게 나라와 지, 아, 뭐 지역이라던가 뭐 작품 하나가 있으면은 그 작가를 중심으로 이제 카테고리들이 짜여 있어서 조금 관심 있는 건축가가 생기면 그 건축가의 다른 작품까지 같이 이렇게 두루두루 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많이 접하게 되는 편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작품에서 먼저 조금 이렇게 관심이 생기면 그 작가에 대해서 많이 좀 찾아보는 편이에요.
음.
그리고 좀 한 작가를 오랫동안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렇게 좀 관심을 갖게 되고 예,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저 잔디 아빠가 원래 뭐 학교 다닐 때부터 보통 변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코마카, 그러니까 작은, 작은 부분까지 이렇게 파고드는 집요함이 있죠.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잔디가 괜찮으려나 나중에. 음.
<laughs>
그래요.
<laughs> 건축하지 마라, 잔디야.
<laughs> 네, 외, 외노자는 어때요?
<laughs>
최근에 엄청난 곳을 다녀왔던데.
저도 물론 잔디의 아빠분처럼 그렇게 보기도 하지만 저는 약간 어디 답사를 갔을 때 곳에서 받는 느낌을 위주로 좋아하는 건축가가 생기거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장 최근에 큰 영감을 받았던, 감동을 받았던 건축물은 아무래도 아모레 퍼시픽 건축물이어갖고 저는 약간 그때 받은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서 데이, 그때 이후로 이제 꾸준히 데이비드 치퍼필드를 이제 찾아봤었거든요.
음, 음.
저는
용산에 있는 아모레퍼시픽 헤드쿼터죠? 네.
네, 네, 아, 그 아모레 퍼시픽 사옥을 처음에 갔다가 약간 좀 저한테는 좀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그 건축물이. 그리고 알면, 알면 알수록 참 괜찮은 건축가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저도, 저는 잔디아빠분처럼 집요하지 <laughs> 않지만 약간 꾸준히, 꾸준히 찾아보는, 그, 그 집요하지 않고 잔잔하게 찾아보는 편이어갖고 제가 가장, 가장 좋았던 부분은 다른 스타 건축가들, 세계에 뭐 예를 들면 그 리움 박물관 지었던 렘 콜하스나 뭐 저희가 학창 시절에 많이 공부했던 걔네들은 그렇게 한국에 관심도 없었고 context에 관심도 없어서 자기의 어떤 특징들만 모아놓은 카피본을 거의, 거의 다 가져놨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학창 시절 때는 어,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했지만 좀 나중 되어서는 좀 그게 비판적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멋있지. 음. 음. 리움. 음,
얘들은 뭐 우리나라 똥으로 한 거야?
음,
<laughs> 이렇게.
음,
근데 데이비드 치퍼필드를 이번에 갔는데 그 아모레 퍼시픽 미술관에 대한 기록이 한 권의 책으로 남겨져 있더라고요. 저 되게 그거 사고 싶었는데 이미 그 노예 나셔널 갤러리 그 미스 반데로에가 한 책을 사버렸기 때문에 돈이 없어갖고 못 샀는데, 거기 그 책을 잠깐, 네, 그 책을 봤는데 그 한국에 대한 정말 세세한 기록들이 있는 거예요.
음. <laughs> 네. 이렇게 솔직할 수가. 음,
한옥 분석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그 책을 나중에 꼭 살 계획인데, 그 전에도 제가 들었던 게 아모레퍼시픽 그 건물에 큰 구멍이 건축 심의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멋있게 나온 구멍이라고 들었어요.
음.
뭐 그게 의, 이제 건축 심의를 통해서 고, 그 건축 그 서울 경관 심의가 뭐 구멍을 그렇게 내야 되나 뭐 그런 규정이 있어갖고 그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나온 거라서, 아, 이 사람은 되게 사소한 것조차 context를 잘 생각을 하는구나, 어, 멋있다, 이런 생각이 점점 들어서 그래서 저는 계속 빠져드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 요즘에 약간 관심 있는 건축가를 선정할 때는 지금 이야기했던 context라든지 단순히 건물이 멋있는 게 아닌 그 지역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거를 좀 잘 이용하는 건축가한테 좀 관심이 간다라는 이야기
생각. 음.
어떻게
네, 그렇죠.
같았습니다.
보면 그 연호자님이 저보다 그 건축을 그 관심을 갖게 되는 루트가 훨씬 더 뭔가 바람직한 루트로 관심을 갖네요.
음. 음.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외부로 보는 것보다 실제 가서 느낀 게 사실 그게 맞지.
<laughs>
아, 건축은 가서 좀 직접
음, 안 하,
근데 <laughs> 게으르다는 거죠.
가봐서 공간을 느끼고 관심을 갖게 되는 게 맞지.
저는 그렇게 아침에 찾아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찾아보지 않으니까 좀 게으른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저도 약간 잔디 아빠랑 좀 비슷한 <laughs> 케이스인데, 저도 회사 딱 가면은 아키데일리에서 메일이 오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약간 신문처럼 지금 막 올라온 것들이 뜰 수 있게. 그래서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아, 오늘은 일단 이런 기사들이 올라왔구나. 그걸로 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자주 보는 게 이제 디진, 디자인 매거진의 약간 약자 같은데, 디진이라고 해서 건축뿐만 아니라 좀 디자인 관련된 제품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많이 보고, 이제 거기서 좀 괜찮은 건축가들 한 번씩 살펴보는데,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 아키데일리와 디진에서 보는 건축가들은 저한테 좀 휘발성이 강한 건축가들이 많아요.
맞아요.
음.
그, 그냥 한두 번 보고 아, 좀 멋있네, 아, 요런 재료 좀
음.
맞아요.
쓸만하겠네, 이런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책, 특히 그 에이브이, 아키텍투라 비바 그거라든지 아니면 엘크로키에서 일단 건축가를 좀 파악을 하죠.
음.
요즘엔 선정되는 건축가들이 누군지. 왜냐면 그 두 권의 책에서 선정되는 건축가들은 일단은 기본 스탠스는 넘어간다는 검증이 돼 있다.
검증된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 건축가들을 일단 좀 분석을 하고 거기서 또 파생되는 건축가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건축가들이 원래는 어디에서 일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이 건축가들이 어떤 학교에서 공부를 했다든지 어떤 교수 밑에서 일을 했- 어, 공부를 했다든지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이 책에 써놓으니까 그 건축가들을 이제 보기 시작하면은 조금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건축가들의 좀 계통, 루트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요즘에는 좋아하는 건축가를 선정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엘크로키로 나온 아, 로, 로저 볼트샤우죠. 어, 이 건축가 보통 아니더라고요. 스위스 건축가인데 이제 아마존에서 구매 가능한데
저도
어,
예, 예, 영어 음
잠깐 봤죠. 근데 이게 또 저희, 저희 건축 사무소 다니는 그 또 묘미가 회사에서는 항상 잡지를 이제 구독을 해놓잖아요.
그,
맞아 맞아.
우리도 이제 이번 엘크로키가 와서 잠깐 봤는데
음.
음 괜찮죠.
건쟁이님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음.
음, 아, 매력 있어요.
그런 건축가인 것 같아요.
스펠링 써서 저한테 보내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저희 회사는 엘크로키를 구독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laughs>
사, 그건 돈 주고 사도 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아우, 엘크로키가 상당히 고가잖아, 근데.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본에 확실히 있다 보니까 신켄치크, 신건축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아, 요 건축, 요 잡지는 정말 괜찮아요.
아우, 신건축, 신건축 좋아요. 우리 사무실 신건축도 구독해요.
예. 아, 그렇구나.
매달 와요.
어, 이게 디테일이 잘 나오기 때문에.
못 읽지만, 글, 글씨는 못 읽지만.
음, 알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요. 저희가 이렇게 관심 있는 건축가 선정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간략히, 지금 시간이 막 이렇게 쑥쑥 가다 보니까, 간략히 좋아했던 건축가들 한 세 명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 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요, 우리 사실 요 전 주제가 약간 비슷한 맥락이었죠.
네. 음, 네.
최근에 관심 갖고 있던 뭐 건축가 정도였는데, 어, 최근에 좋아했던 건축가 에이알엑스 포르투갈이라는 포르투갈 건축회사하고, 그리고 그렇죠.
그쵸. 음, 요즘에 자주 보고 있어요. 음,
음.
뭐 마테우스도 좋아했었고, 둘 다 이제 포르투갈 건축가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몇 년 전에 그 프리츠커상 받았던 알씨알, 알씨알 건축 상당히 특히 그 알씨알 건축이 지금 회사 사옥으로 쓰고 있는
아, 알씨알 스페인. 음.
음.
약간 리모델링한 건물 정말 좋더라고요.
아,
아마 그렇죠.
거기서 건축할 만할 것 같아. 음, 아,
음.
뭐 그 정도가 최근에 제가 관심 가졌었던 건축가인 것 같아요.
그래요. 외노자는요?
저는, 그러니까 저, 전 스쳐 지나간 그 건축가들은 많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조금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제 사모했던, 좋아했던 사람은 이제 원오원 최욱 너무 좋아했고, 피터 줌터, 그리고 이제,
음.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데이비드 치퍼필드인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 건축가로는 시게루반을 정말 좋아했고, 그다음에 이제 헤르조겐 드므론, 약간 이런 물성을 갖고 노는 건축가들 좋아하고, 최근에는 이투에이 여기에 정말 빠져 있어가지고, 네, 요즘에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방금 이야기해줬던 이 건축가들은 다 공부해볼 만한 건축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